오케이, 안전을 위해서 가벼운 순으로 출발.
내가 제일 가벼운 듯?
<laughs>
얘들아, 난 어떻게 가라고. 얘들아. 그걸 끊어버리면 나 어떡하라고.
왜 끊었어 이거 왜 끊었어?
얘들아, 난 어떡하라고.
누가 끊었어요 이거?
뭐야 죽었어. <laughs> 아니야 저기 우드칸이 서 있는 게.
아니 너 때문이잖아.
<laughs>
어?
내가 분명 가벼운 순서로 가자 했는데.
나 가벼워.
존내 무겁네.
가볍게 가자 했는데.
나 억울해.
억울해?
억울한 건 앰프가 억울하지. <laughs> 네가 왜 억울해?
억울해?
아니, 저 사람이 잘못했을 수도 있지. 나한테만 그럼.
뭘 좀.
아! 와 누가 길 막았어 씨.
나만 발소리 들...
좋겠다.
난 구석에 짱 박혀 있으면 모르겠지. 나 구석에 짱 박혀서 얌전히 있으면 왜 아는 건데?
모르겠지. <laughs>
제 눈 크기를 생각해봐. 엠프님,
대신 물려줘. 아!
엠프님 제가 우리보다 빨라.
되겠냐고! 왜 왜 같은 데로 뛰어오는데?
그니까 그 눈깔은 집, 그 지붕에만 걸리면 쟤 쫓아오거든.
여기 누가 있다. 여기 발소리 난다 집에. 누구요?
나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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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아닌데? 잠깐만. 이거 누구요?
나 나갈래 씨발.
내 집 누구요?
뭐야, 바로 앞에 있는 문에 있는 거 아니야, 다들?
저 거기 아닌데요?
어, 나 거기 나, 난 거기 있었어.
거기 아닌데 발소리가 왜 나?
누구세요? 거인 발소리 아닌데?
어?
아! 너 누구야?
잠깐만요. 저기 누가 있어요.
광인 소리가 나잖아.
너 누구야?
아, 왜 그러는 거야, 이 개새끼야.
어?
지하실? 너무 깊은 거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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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네?
어? 잠깐만.
어?
아, 어?
아, 나 이 집 리트한다.
오케이, 수리 검 뒤에 몰래 따라가서 슬쩍 해야겠다.
기다려. 어, 씨발.
벌써?
아, 바로 앞에 있는데? 어, 얘 집에서 나왔는데? 아니, 집에서 나왔...
잠깐만.
못 나오는, 못 나오는 거 아니었어, 이거?
누구 쫓아오는 거야? 나요? 수리 검 들어가. 나 쫓아온다.
아니야.
수리 검 들어가. 나 쫓아온다. 넌 나랑 데이트다, 이 자식. 아니 얘 타겟팅이 영원히 안 끝나는데? 수리 검 뒤를 봐.
뭐야, 이거? 아니, <laughs> 뭐 잘못한 거 있어요?
얘가 날 안 놓아줘. <laughs> 살려줘.
어딘지 모르겠어.
근데 이 집이 제일 제일 어려움.
어? 컴퓨터다.
됐다.
어.
그 뭐라도 해줘요.
씨.
네?
<laughs> 전 이제 못해요.
다들면 말해줘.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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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열렸다, 씨발.
이랬는데 이 집안에도 광이 있는 거 아니야?
광인 쫓아와요. 조심하세요.
아니 왜 잠든 강인을 깨워요?
누가 터졌는데? 으악!
누가 터졌는데?
터졌는데?
<laughs> 야 인간들아.
어? 여기 왜 두 명 터져 있지? 어, 잠깐만.
이러면 안 돼.
달려라.
열려라.
마실 수 있음?
아, 비상차옥에 세우는 게
아, 이게 왜 죽어?
동측에.
어?
아, 가기 싫다, 가기 싫다. 아, 진짜 가기 싫다.
놀이공원이다.
지금 저 가운데 움직일 것
우와.
와.
같은데.
나 앞이 안 보여요.
아, 나 진짜 너무 싫어 나. 진짜. 나, 나 이런 사람이야.
하지마.
나한테 가까이 오지 마.
그래, 너 그런 사람이야.
어?
여기가 어디야?
아,
와.
어, 디디디디디디디.
광대를 보면 없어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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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디디디. 방금 뭐였어?
아니, 광대를 눈을 맞추면 없어져, 광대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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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디디디디디디디.
어, 컷.
아니 눈 존나 마주쳤는데 왜 죽여 이거?
어?
어, 잠깐만.
어?
저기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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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F, F 눌러야 돼.
어, 됐다.
오케이.
오, 간다.
탈출. 님들, 나도 이제부터 몰라.
예.
이 앞에 뭐가 있을지 나도 몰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나 광대까지만 해봤어?
뭐 여태까지 알았어요?
이때까지는 알았어.
안 고치고 도움이 안 됐.
아하이.
나, 나 뭐 봤어. 나 뭐 봤어. 나 뭐 봤어.
나 뭐 들었는데?
나 뭐 봤어.
나만 들었어?
내가 지가 똑똑히 봐슈.
아, 이런 데에 뭐가 있다고 그래요.
아무것도 없는데 뭘 지가 똑똑히 봐슈요.
지, 지가 똑똑히 봐슈.
아무것도 없슈.
아, 이런 폐가에 뭐가 있다고.
에이, 아무것도 없는데 뭔 소리요 아까부터.
야, 이 새끼들.
뭐야, 공포 영화 클리셰 존나 쌓고 가네.
야, 지하에 야, 홍수
어?
어,
났는데?
어. <laughs>
어?
어, 어, 어.
어, 또, 또, 또 여기네.
와, 우리 집 고속도로 이어져 있어. 우와.
야,
와, <laughs> 여기 쎄
집이 좋, 좋네.
야.
어떤 새끼가 공사 이렇게 했어
좋은 거 같지?
여기다.
이거.
아, 여기 아니, 아니잖아.
여기 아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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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좆됐다.
어? 아니네.
좆됐다.
그럼 이거 어떡해?
우리 어케?
잠깐만, 진짜예요 이거? <laughs> 이거 진짜예요?
어, 우리 어떡해?
어떤 새끼야, 나와.
아.
아, 나 이거 옷장에 나 영화에서 봤어.
어떤 놈이야?
옷장 들어가가지고 주먹 꼭 쥐고 눈 감으면
맞아, 나니아 연대기 나 봤어.
어떤 새끼야?
<laughs> 그 씨발.
아, 담 걸릴 것 같아, 갑자기.
<laughs>
아, 내가 피에로랑 그 전, 전판 캐리했잖아.
근데 그걸 다시 해야 되잖아.
기막해, 기막해, 못하게 기막해.
어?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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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아!
어어어어어.
막아. 얘들아, 잘 있어.
너 기억했어. 트롤하고 그지랄 거지? 너 내가 기억했어.
길막한 사람 누구야? <laughs>
형이 갈 수 있겠구만.
성에 가면 그 고속도로 가는 길 있겠죠? 그 터널로 가는 게?
재물 하나 바쳐서 가야지. 그쵸, 엠프님?
예?
재물 하나 바쳐서 가야죠.
대물은 정해져 있긴 해.
엠프님 머리 박아.
아니 없어? 진짜로?
엠프님,
예?
나, 나 flashlight가 없는데?
뭘 잘못했을까? <laughs> 엠프님, 무슨 일일까?
오케이, 보트
불쌍
갑시다.
운전해봐.
다 탔어요?
잘한다, 잘한다. 출발, 출발. 운전수 믿을만 한 건가?
아유, 그럼요. 맡겨만, 맡겨만 주십시오.
이 노를 이렇게 좋아하면 안 되는데 이거.
뭔
밀 때 힘을 싹 주고.
어, 손에 힘이 안 들어가는 거 봐. 어휴.
그렇지 그렇지.
어.
다 같이 죽자.
<laughs>
응.
이게?
젊은이 근데 내비게이션은 찍은 게 맞는 건가?
여기가 어디지?
뭐 감으로 가는 거죠.
앞이 하나도 안 보이는데.
우리가 늙었다고 이 무덤에 보내면 어떡해 이거.
어르신들.
어?
여기 여기.
젊은이 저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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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어머 씨발 깜짝이야. <laughs> 어머 씨. 어머 깜짝이야.
여기가 그 황천입니다요. 황천.
아 여기 삼도천 건너고 있는 거였구나.
어.
개 거지 같은 톱 드는 아저씨랑 괴물 새끼들은 안녕.
To the nature of our environment, there are a few safety tips you should always follow to prevent unwanted danger.
나는 행복한 해피 라이프
안녕.
The first tip is to always stay aware of no clipping, which is when someone may fall through a floor.
즐길게 이제. 머저리 같은 노란 방들도 이젠 안녕.
분위기가
좆됐다.
좀 많이 그렇게 됐네. 셋이 밟아야 돼, 셋이.
무게가 안 돼, 무게가 안 돼. 내가 너무 가볍나 봐.
예? 그래서 난 아까 담갔어? 얘들아, 난 어떻게 가라고, 얘들아.
<laughs>
그걸 끊어버리면 나 어떡하라고.
왜 끊었어 이거 왜 끊었어?
얘들아, 난 어떡하라고.
누가 끊었어요 이거? 음.
<laughs>
뭐? 튀어.
열어줘, 수리검. 너 혼자 살면 다냐.
아 여기 레버 있다.
갔다.
됐어.
어?
뭐야 씨발.
달려 달려. 좆됐다. 달려. 우와 미친. 아 버린 거임?
아니 인간들 다 버렸어 미친 인간.
아 달리는 게 맞았네. 야 파란 불빛.
어.
체이서 체이서 체이서.
아!
이게 날 버린 결과야?
우리 수리검까지 버렸는데 이렇게 할 거야?
어, 다시 여기로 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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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열었어 열었어 열었어.
뭐야, 어디로 가라는 거야? 직진.
일단 달려 일단 달려 일단 달려. 으아. 으아.
죽었어.
방금 뭔 소리야?
자, 잠깐, 잠깐.
어 뭐 막혔어.
어, 됐다. 어, 어, 잠깐, 앞에 보여.
막혔어 씨발.
앞에 보여.
누구야?
아! 아, 여기 있네.
아 여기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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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아, 길을 잘못 갔네, 우리가. 아래로, 아래로.
아래로? 아.
아, 여기 안 돼, 여기 안 돼. 아, 죽고 싶지 않아. 바로 뒤에.
으아.
아, 빨리. 어. 야, 이 개새끼야.
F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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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페이크, 씨발.
짜!
페이크.
설마 체인소맨부터야? 아씨, 어떻게 다시 가.
아,
아이.
제이소맨 가지 가자 가자.
나 길 잃어버렸는데?
어, 잠깐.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빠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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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달려.
짜!
준내 달려 준내 달려.
어, 됐다.
쉐 쉐 쉐 쉐.
어.
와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됐다.
와.
낭만이란 배를 타고 떠나갈 거야. 뭐야?
뒤에 저 사람 누구야? 왜 안 탔어?
<laughs> 총을 들이대는데.
어, 잠깐만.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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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야, 안 타는 거 아닌 것 같아, 얘들아.
오이.
그거 맞아?
야! 야!
뭐야, 안 탄 게 이득이라는 이런 생각을 못 해봤는데?
아니.